자, 오늘 레위기를 그냥 그 한 번에 다 전체를 한번 이렇게 훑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레위기를 전체를 훑기는 쉽지 않아요. 그래서 칠판에 써서 보면서 우리가 아, 레위기는 이런 내용이 있구나라는 것을 그냥 어, 보면 됩니다. 어, 그래서 일단 레위기의 그 기록이 언제쯤 돼 있나, 이제 서론에 보면요, 개요 소개를 보면요, 어, 출애굽기 사십 장 이 절에 보면 그 성막을 세운 때죠. 세운 때, 이게 사월 일일과 또 시내산을 떠난 때 오월 이십일 사이에 기록돼 있어요. 이제 그 광야에서 이제 성막 세우면서 또 시내산을 떠나는 그런 사이죠. 그때 이제 레위기가 기록돼 있어요. 어, 그러면서 이제 레위기는 예배의 책이란 뜻이죠. 그러니까 원어로는 바이크라라 그래요. 근데 그 예배 책인다, 책이다 그랬는데, 어, 그 바이크라라는 뜻은 뭐냐면 그가 부르셨다. 그래서, 그래서 레위기는요, 하나님이 부르신 자들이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드리는 그런 책이죠. 근데 이제 레위기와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해서 레위기라고 이제 제목을 정했죠. 그리고 레위기는 이제 그 그냥 모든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게 아니죠. 구원받은 백성을 위한 책으로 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방법이 쓰여져 있고, 또 하나님과 교제하는 방법, 어떻게 교제하는지, 그리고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기록을 해놨죠. 그러니까 창세기를 볼 때, 어, 창세기는 뭐 세 가지를 볼 수 있죠. 뭐냐면 원래 인간, 우리의 정체성이 원래 뭐였다라는 하나님 형상을 보게 되고요. 또 그런 인간에게 문제가 터졌죠. 그래서 인간에게 근본 문제, 지금 많은 문제들이 있지만 실제 근본 문제 때문에 온 거기 때문에 많은 문제를 보는 게 아니라 이 문제가 어디서 왔나는 근본을 보게 한 게 창세기에 있죠. 그리고 나서 거기에 해답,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이 창세기의 주제곡이죠. 자, 그래서 그 원래 인간과 문제와 해답, 이것이 창세기라면 출애굽기는 뭐냐면 그런 문제 속에 빠진 인간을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능력의 손, 유월절 양의 피죠. 그 양의 피, 권능의 손으로 하나님이 출애굽한 구원의 책이죠. 그 구원받은 백성들이 이제 예배를 드리는데 구원받은 백성이 어떻게 하나님께 나오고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기록한 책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안 되면요, 사실 이게 성경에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가 안 되면은 다 실패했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레위기까지가 아주 중요한 책이죠. 자, 그리고 레위기 속에 담긴 의미가 그거예요. 왜 자꾸 피를 가지고 나오라, 나오라 그랬냐. 이제 앞으로 요거 저기 오 대 제사 이런 것을 보겠지만 결국 다 피 얘기예요. 어, 말라기서까지, 예수님이 오는 그날까지 이제 피 얘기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이 피 얘기가 왜냐면 인간의 죄는 피 없이 나갈 수 없죠. 또 인간의 한계도 피 없이 그 한계가, 어, 막히게 돼 있죠. 또 하나님께 향한 방법도 피 없이는 향할 수가 없죠. 그래서 레위 속에 담긴 의미는 뭐냐면 인간의 죄와 한계와 인간의 방법에 있어서, 어, 꼭 필요한 이제 그런 의미가 담, 답이 담겨 있죠.
그리고 이제 레위기의 교훈이에요. 어, 이 교훈은 뭐냐면 레위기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만남은 피의 제사를 통해서 이루어진다. 그리고 구원받은 자는 영혼과 육이 다 거룩해야 된다. 그 요걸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께로 가는 길과 그가 요구하시는 길로 어, 길이라는 그 양면적 주제를 갖고 있죠. 하나님께로 나가는 길과 그가 요구하는 어, 저기 그 길이라는 양면적 주제. 자, 그래서 지금 레위기 그러면 절대 피 없이 나갈 수 없다. 다시 말하면 인간은 반드시 그 죄, 죄 속에 빠져 있었고요. 인간은 반드시 한계가 있고 인간은 절대 스스로 방법을 가질 수가 없기 때문에 레위기를 모르고는 이제 하나님께 나갈 수가 없죠. 그래서 그 유대교나 어, 모슬렘이나 또 그, 그 뭐랄까, 어, 여호와 이름을 부르는 그런 종교인들이요. 그런 사람들이 이 레위기에서 피를 찾지 못하면요, 아무리 여호와 이름을 불러봐도 그거는 어, 제대로 하나님께 나가는 길이 아니라는 걸 알아야 되죠. 자, 그래서 오 대 제사를 볼게요. 어, 레위기 일 장부터 오 장까지가 계속 제사 얘기예요. 번제, 소제, 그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자, 이, 이건 뭐냐면요, 이 오 대 제사 일 장부터 오 장 빼놓고는 절대 삶이 될 수 없다는 얘기죠. 그냥 아무리 뭐, 그, 그, 이 의미를 모르고 아무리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드렸다 하더라도 이 안에 의미를 모르고서는요, 예배가 될 수 없고 삶이 될 수 없다는 걸 알아야 돼요. 자, 그래서 번제는 뭐냐면 자유의사로 드리면서 피를 제단에 뿌리고 불로 이제 그, 어, 저기 제물을 태움으로써 굉장히 깨끗한 그 깨끗한 것을 가-, 담고 있죠. 말하자면 피를 제단에 뿌리고 불로 태운다. 이 말은 뭐냐면 그리스도의 죽음을 의미해요. 그래서 우리 자신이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의 제사다. 내가 죽, 죽고 하나님께 그 영광을 돌리는, 오직 하나님만 드러내는 그런 이제 그 드리는 헌신의 제사를 말하는데, 그 속에 담긴 것은 뭐냐면 그리스도의 죽음의 의미가 들어가 있어요. 또 이 장의 소제는요, 요 소제만 피 없이 제사를 드려요. 그러니까 곡식 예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번제와 함께 드리기 때문에 소제 역시 피 없이 드리질 않는다는 얘기죠. 매일 드리되 번제할 때 겸하여 드리기 때문에 요 소제는 곧 그리스도의 삶을 의미하죠. 또 삼 장에는 화목제가 나오는데요. 구원제사, 즉 구원의 감사를 표하는 제사예요. 화목제. 왜냐? 이는 하나님과 교제의 축복을 참가하는, 축복에 참여한다는 그런 의미인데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화목하게 하신 그리스도의 화목제물을 지금 그 의미하는 거죠.
그리고 또 속죄제요. 죄를 속하고 사함받기 위한 거죠. 지금 그 이 죄를 속, 어, 속하고 사함받기 위한 제사로 제사, 죄를 깨달은 즉시 이제 이 유대인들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를 깨닫는 즉시 바로 이제 이 제사를 드리죠. 그 대신 이제 하나님이 규정한 법대로 이제 뭐냐면 희생제물 또 그 제물을 바치려는 그 법 있죠. 그거대로 이제 바침으로써 죄를 용서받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죠. 그래서 이거는 뭘 얘기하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속죄하는 그리스도의 대가 지불이다. 이제 그런 의미를 담고 있어요. 속건제는 뭐냐면 윤리적인 죄예요. 어, 도덕적인 죄죠. 그래서 피해자의 이제 물건을 어, 보상할 때 오분의 일을 배상하는 어, 그런 이제 제사면서 또 이 제물을 제사장에게 드려서 제사하게 하죠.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의 죄사함의 의미를 갖고 있죠. 그러니까 여기에 다 공통적인 건 뭐냐면 죄예요, 죄. 그래서 이 죄는 피 없이 나갈 수 없다. 자, 번제와 소제는 뭐냐면 자신을 헌신, 자신을 드린다는 헌신. 그러니까 우리가 헌신적인 뭐, 저기 예배를 드린다가 아니라 나를 하나님께 드린다 이 얘기예요. 그리고 이 삼 장 화목제물은 뭐냐면 하나님과의 교제 의미를 담고 있어요. 속죄제와 속건제는 용서받는 제사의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래서 어, 요게 이제 오 대 제사면서 이제 이 장, 육 장하고 칠 장이죠. 그 두 장은 뭐냐면 오 대 제사와 제사의 의미와 또 제사법, 이 제물을 즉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하나님께 드린다는 제사 제도예요. 요것을 두 장을 통해서 완비하면서 일 장부터 칠 장은 제사에 대한 그 <clears throat> 제사 제도 요거를 이제 완전하게 끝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제사 제도가 끝나면서 바로 뭐냐면요, 어, 제사장을 뽑아서 제사장을 위임식을 하죠. 여기서 이제 첫 번째 제사장이 누구죠? 아론이죠. 그 아론과 그 아들들이 이제 어, 제사장 위임식에 참여를 하죠. 자, 제사장 위임식에는요, 일곱 가지 단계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온 회중을 지금 성막 앞으로 소집을 해요. 다 나오게 해요. 그 다음에 뭐냐면 제사장들을 이제 물로 씻, 씻겨요. 그리고 나서 예복을 입혀요. 칠, 칠 절 구 절이죠. 팔 장 칠 절 구 절 예복을 입히죠. 십 장 십이 절에는, 아니, 팔 장 십 절 십이 절에는 기름을 부어요. 자, 이거는 기름 부을 때 어떤 의미가 들어가죠? 신적 권한을 갖는다는 그런 의미를 갖죠. 자, 그 다음에 어, 속죄와 번제와 위임제를 드리죠. 자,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음식을 먹는데, 이렇게 칠 일 동안 이제 성막에 머무르면서 이제 순종하는 그런 이제 그 일곱 단계의 제사장 위임식을 하죠. 근데 이게 잘 보면요. 자, 온 회중을 소집한다. 그럼 불러냈다는 얘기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죠. 그 다음에 뭐냐면 우리가 십자가의 죄사함으로 인해서 우리의 죄사함을 받는 어, 그런 이제 그 죄 씻음을 받죠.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전히 단번에 법적으로 죄사함을 받죠. 죄 씻음이 아니라 죄사함을 받죠. 그 다음에 하나님 자녀라는 이제 그 신분을 입죠. 그러면서 성령을 충만함을 받죠. 자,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런 자격을 주어지고 성만찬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자격이 주어지죠. 자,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한 사람이 구원받으면 구원을 받기 위한 어떤 단계적인 그런 신앙생활까지 이어지는 단계적인 그 절차와 똑같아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 부르심 선택받고, 그 다음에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또 하나님 자녀된 신분이 되고 성령 충만을 받고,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예배 드리는 그 하나님 자녀로서 신앙생활을 하게 되며, 또 뭐냐면 우리가 성만찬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죠. 자, 그래서 왜 칠 일이냐? 요것은요, 구원에 관한 것은 하나님의 세상을 창조하면서 일주일 동안 칠 일 동안 창조하셨죠. 그것은 하나님의 영역에 속한 날이죠. 요 구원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 속한 영역이에요. 그래서 제사장 위임식, 위임식도 하나님께서 칠 일이라는 것을 지금 그 하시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죠. 그 제사장이 어, 팔 일째 되는 날부터 첫 번째 직무가 수행돼요. 여기는 이제 그 레위기 팔 장이지만 팔 일째 된 날부터 첫 번째 제사를 직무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안식일 교회, 안식일, 그 제칠 일 안식일 교회인가? 그 사람들은 안식일 날 예배 드려야 된다 그랬죠. 근데 그것이 이제 그 레위기를 지금 모르는 소리 중에 하나죠. 하나님은 이제 그 일곱째 날 예배 드리지 않고요. 팔 일, 제사장의 직무가 팔 일째부터 시행됐죠. 그러면 팔 일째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나가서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일곱째 날까지 하나님 창조하시고 팔 일째부터 하나님이 인간 사회에 개입을 하시죠. 그 개입하는 그날부터 계속 안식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자, 그래서 팔 일째 되는 날 첫 번째 직무를 하는데 먼저 자신을 위해서 속죄와 번제를 드리죠. 자, 속죄와 번제를 드린다는 것은 뭐냐면요, 제사장의 죄부터 먼저 제사하는 제사로서 자기 제, 자기가 먼저 죄사함의 제사를 지내고 나서 백성들을 위해서 제사 지낼 수 있는 권위가 생기는 거죠. 말하자면 제사장의 죄를 사하는 제사로서 백성의 죄를 속하는 효력을 가지는 그런 이제 제, 예, 예배죠. 그래서 그 우리가 한 사람, 한 예수님을, 아담을 통해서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된 것처럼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사람이 이제 의인이 되는 것처럼 제사장도 마찬가지죠. 자기 제사, 자신을 위해서 먼저 제사 드린 그, 어, 그 뭐랄까, 그 제사에 대한 그, 어, 권위를 가지고 또 제, 백성들의 죄를 사해주는 그런 효력을 갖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어서 백성들을 위해서 제사할 때 속죄제가 먼저 드려져요. 속죄제, 번제, 소제, 화목제 이렇게 드려져요. 근데 요게 순서가 보면요. 속죄제는 뭐죠? 믿음을 통한 죄사함을 받죠. 그 다음에 번제는 순종과 헌신이죠. 소제는 그리스도의 삶이죠. 화목제는 하나님과의 교제죠. 근데 요게 지금 뭐냐면 신약에 있어서 이제 그 예배 순서와도 이제 같죠. 이제 요걸 통해서 우리가 이제 신약의 예배 순서를 정해, 정했다고 볼 수도 있죠. 자, 십 장에는요, 이제 잘못 드린 제사에 대해서 나와요. 예배, 제대로 된 예배와 잘못된 예배. 그러면 이 땅에는 지금 그런 예배죠. 잘못 드린 예배가 있고 제대로 된 드리는 예배가 있다는 얘기죠. 자, 잘못 드린 예배는 뭐, 뭐냐? 나답과 아비후가 이제 예배를 잘못 드려서 죽음을 당하는데요. 번제단의 불 외에 다른 불을 사용해서 죽었어요. 이것은 뭘 얘기하겠어요? 예배에 있어서는 하나님의 법에 철저히 순종해야 된다. 또 예배뿐만이 아니죠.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법에 의해서 철저히 사라질 때 우리는 인도와 응답과 축복을 받, 받게 돼 있죠. 그래서 잘못 드린 제사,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좀 중요하게 볼 필요가 있죠. 자, 십 장 팔 절에서 십오 절에 보면요. 제사장이 지켜야 할 사항이에요. 그래서 이 제사 제물 가운데서 제사장의 몫은 어떻게 하고 이런 그 내용들을 기록한 거고요. 어, 십 장 십육 절 이십 절에는요. 속죄물 처리 방법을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이제 기록한 글들이에요. 자, 십일 장에 이때부터 이제 뭐냐면 세상과 구별된 삶, 어, 어떻게 어떻게 살아라 라는 것 중에서 유대인들에게 그런 게 있죠. 돼지, 부정한 짐승을 먹지 마라. 이제 이런 내용이 있어요. 근데 보세요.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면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했기 때문에 사실 부정한 짐승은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부정한 짐승을 이렇게 구분을 했죠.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 이걸 분별했어요. 그건 왜 그러냐면요. 어, 실제 하나님 백성과 타락한 세상을 구별하기 위한 방법이었어요. 자, 우상숭배하는 자와 또 그 이방인들과의 교류를 하지 못하도록 금한 방법이기도 했고요. 또 유대인들과 이방인을 구별하는 수단이기도 했어요. 자, 무슨 말이냐면요. 자, 저 유대인들이 어딜 갔다가 이제 물론 유대인들이 이방인과 이제 같이 먹고 그러진 않죠. 근데 유대인들은 소문이 났겠죠. 돼지고기는 안 먹는데, 이게 족이 갈라진 그런 거는 안 먹는데, 그래서 쟤네들은 왜 안 먹냐? 어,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금했대. 요 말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아, 쟤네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구나. 그럼 하나님이 계셔? 이거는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이 자기를 계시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전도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유대인들은 뭐냐면 우리는 선민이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기 때문에 이거는 먹지 않는다라는 그런 개념으로 좀 빠져버렸죠.
하나님의 방법은 자기 백성과 자기 백성 아닌 사람들을 구분하기 위한 그런 방법으로서 이게 하, 먼저 활용한 거라는 걸 아, 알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스라엘을 선택했다는 상징이기도 했어요. 아, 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선택했구나. 하나님이 개입한 나라구나. 이제 이런 것을 구분하기 위해서 이제 부정한 짐승과 정결한 짐승에 대해서 분별을 했죠. 자, 십이 장에 보면요, 어, 산후 결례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어요. 이 산후 결례는 뭐냐면요, 아이를 나, 낳은 여자가 이제 그 남자아이를 낳으면 삼십삼 일 동안 예배에 참여하지 못했어요. 그리고 여자애는 육십육 일 동안 성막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이 말은 뭐냐면요, 어, 지금 여자 남자를 차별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최초의 여자가 이제 선악과를 먹게 함으로 인해서 이제 그 범죄, 최초의 범죄가 저질러졌죠. 요걸 회고함으로써, 회고함으로써 겸손하게 하려는 의도가 담긴 내용이에요. 산후결례는. 자, 그 다음에 이제 문둥병이요. 어, 이 문둥병, 이거 뭐냐면 우리가 병 중에서 가장 참 비참하고 끔찍한 병이 뭐냐면 바로 이 문둥병이에요. 근데 이 문둥병이라는 게 왜 있냐? 우리는 이것도 하나의 하나님의 저 어떤 메시지라고 볼 수 있어요. 뭐냐면 죄의 무서운 속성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얼마나 죄가 무섭냐? 이 문둥병만큼 진짜 비참하다는 그런 끔찍한 것을 보여주기 위한 그런 상징적인 것으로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이 문둥병 걸린 사람은요, 만약에 그 문둥병이 걸렸다, 그럼 제사장에게 먼저 보이라 그래요. 이 말은 뭐냐면 신앙적인 것부터 먼저 회복하라는 의도에서 이제 제사장에게 먼저 보이라 그러죠. 그래서 이런 사람은 문둥병은요, 그 유대인들 보면 다른 쪽으로, 다른 데로 이렇게 저기 그 성 바깥으로 이렇게 내쳐져 있죠, 이 사람들은. 그래서 이 사람들은 절대 예배에 또 참석을 못하죠. 그래서 예배의 정결함과 거룩함의 중요성을 가르치기 위해서도 어, 이런 사람들을 지금 따로 했다고 볼 수, 따로 했죠. 여기 줄을 안 쳤네. 자, 십사 장에는 이제 뭐냐면 청결규례, 말하자면 성결을 유지해라 했을 때 요런 것도요, 우리가 청결하고 성결하고 뭐 거룩하게 살아야 돼, 이거를 강조하는 게 아니고 구원받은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들은 정말 삶이 청결해야 하나님께 교제가 더 지속할 수 있고, 어, 끊이지 않고 감사와 찬양이 끊이지 않기 때문에 청결과 성결을 유지하라는 거죠. 그런 이제 그 내용에 대해서 십사 장에 써 있고요. 또 십오 장에는 유출병이요. 어, 이 유출병에 대한 규례의 목적은요, 부정한 사람들이 있죠. 자기의 부정함을 또 깨닫지 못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성막에 들어갔다가 죽음을 당하거든요. 그래서 이 유출병을 통해서 어, 이 부정함을 깨닫게 하기 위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피를 흘리는 여자들은 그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모르잖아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알잖아요. 그걸 감추고 예배드리러 갔다가 죽음을 당하죠. 그래서 이 하나님 앞에서는 어떤 부정도 감출 수 없죠. 그 하나님 앞에 감춰주기 위해서 피 흘린 여자가 성막에 들어가면 안 되는데 성막 들어갔다 죽음 당하죠. 그 말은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는 어떤 부정도 숨길 수 없다라는 의미가 이제 감, 숨겨져 있죠. 그리고 부정한 죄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분리시킨다는 것을 이제 보여주기 위한 규례예요. 또 십육 장에 속죄일에 대해서, 이 속죄일은 일 년 중에 가장 엄숙하고 가장 중요한 날이죠. 그래서 이 온 백성이 안식하면서 그 저기 그 금식을 하죠. 그러면서 이 대제사장은 수송아지를 희생물로 드려요. 근데 백성들은 염소를 이제 희생물로 드리는데 두 염소 중에 한 마리는 이제 광야로 보내져요. 그때 그 의미가 뭐냐면요, 이스라엘 죄 문제가 온전히 처리됐다는 것을 그 의미하는 그 방법이죠. 자, 그래서 이 십육 장의 이 속죄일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가장 분명하게 성-, 상징한 날이라고 볼 수 있어요. 다른 어떤 것보다도 이 속죄일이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십칠 장부터는 이십칠 절까지예요. 십칠 장 이십, 십칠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는 성민의 남, 말하자면 성민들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기록한 거예요. 그래서 십칠 장 같은 경우는요, 피를 먹지 않는 것을 금했어요. 그러니까 피는 생명 자체이기 때문에 생명의 주인은 하나님이죠. 그래서 피를 먹는 것을 금한 거에 대해서 지금 기록되어 있고요. 십팔 장 같은 경우도 성적 부도덕에 대해서, 또 사-, 십구 장의 사회 질서에 대해서, 또 불순, 이십 장에는 불순종에 대한 처벌, 또 이십일 장에는 제사장들의 성, 어, 성결 규례, 또 이십이 장에는 제물의 성결에 대한 규례, 또 이십삼 장에는 절기에 대한 규례, 또 이십사 장에는, 어, 대상에 관한 규례, 말하자면 성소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자에 대한 처벌과 또 동해보복이라고 해서 어, 그 동일한 그 죄에 대한 보복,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기록돼 있죠. 자, 이십오 장 같은 경우는 안식일, 희년에 대해서 기록됐고요. 이십육 장에는 순종에 대한 축복과, 어, 불순종에 대한 징벌, 이런 게 기록돼 있고, 이십칠 장에는 이제 서원에 대한 규례, 즉 십일조에 대한 규례, 이런 것들이 기록이 됐어요. 그래서 십칠 장부터 이십칠 장까지는 예, 구원받은 백성들이 예배드리면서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말하면요, 레위기는, 어, 어떻게 지금 우리가 하나님께 예, 만날 수 있냐, 어떻게 하나님께 나가야 되냐, 또 구원받은 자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 요거에 대해서 잘 기록된 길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이걸 한 번씩 이렇게 전체 보면서 아, 이런 것이 레위기구나라고 보면 됩니다.